크리스마스인데 성장입니다. 다들 연말 잘 보내고 똑같아. 아, 이놈의 인기. <laughs> 예쁘다. 나도 예약. 주어진 돈은 단돈 만 원. 이 만 원으로 십만 원짜리 케이크보다 더 예쁘게 만들 테니까 결과 보고 내가 만든 게 더 예쁘면 구독 누르기다. 도전! 아, 안 예쁘면 구독 누르지 마, 진짜로. 이제 딸기만 사면 끝이네. 이번 컨텐츠 도로 가져다 둬야겠다. 그래, 내가 내기 줬으니까 구독 누르지 마.
어라? 다이소? 헉, 딸기다.
케이크 구워서 점점 작아지게 여러 장 만들고 생크림 휘핑! 블랙핑, 베어리핑, 조만간 어, 노화핑. 대왕 딸기 손질해서 꼭지 따고 반쪽 잘라 차곡차곡 쌓으면 딸기 꼭지로 데코도 가능해. 썩어가는 과일 찬스! 모든 음식의 마무리는 통깨 솔솔! 아니고 디저트는 슈가 파우더 솔솔이 국룰인데 오, 이거 되려나?
없나?
감쪽같이? 에이, 단돈 만 원으로 크리스마스 완성! 어때? 십만 원짜리보다 예뻐?